오자가 훌쩍 넘어가는 그런 초대형급 자원을 품고 있는 깊은 계곡지를 오늘 또 출조를 했습니다. 쉽지 않은 곳인데 제가 해마다 한두 번씩은 꼭 찾아서 휴식을 취하고 이렇게 즐겁게 또 낚시를 하는 곳인데, 오늘 또 이렇게 대편성해서 배수 중에도 한번 낚시를 한번 오늘도 재미나게 한번 또 즐겨봐야죠. 예, 안녕하십니까. 길낚시 유림티비 박성수입니다. 아, 모처럼 만에 아, 좋은 예, 그런 계곡지를 찾았습니다. 배수가 지금 소량으로 되고 있는데 조금씩 소량으로 계속 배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요런 것은 이제 물이 빠지면 빠질수록 이제 확률이 아무래도 높아지는데, 아, 이제 예년만큼 이제 어떤 농번기에 아, 물 대는 이런 현상들이 좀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가 제가 해마다 그래도 한두 번씩 들리는 곳인데, 아, 배수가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물이 빠지긴 했는데, 아, 그래도 아직 한참 모자르다. 아, 하지만, 아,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아, 이제 저수지 어떤 그런 조황들이, 아, 이렇게 폭발적으로 활황을 일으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런 고즈넉한, 아, 좀 터가 세다고 표현을 하는, 예, 이런 곳에 와가지고 하룻밤도 휴식을 취하면서, 아, 좋은 입질이 들어올지, 아, 한번 낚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오늘 아무튼 편안하게, 아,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곳이 예전에는 참, 어, 월척급의 붕어들이 마릿수로 잘 낚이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완전 탈바꿈을 했습니다. 아, 네. 일 년 내내 낚시를 해도 저희 또 지인들 사이에서는 입질 한두 번 보기 힘들다, 예, 그렇게 좀 표현을 하는 곳인데, 걸면 이제 거의 뭐 오자 뭐 중반 훌쩍 넘어가는 이런 거의 뭐 초대형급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 아, 그런 자원들을 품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 물론 이제 어렵고 입질 보기가 좀 힘든 곳이지만, 예, 또 한번 편안하게 또 낚시를 즐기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입니다. 예. 케미를 꺾기 전까지는 지렁이 미끼를 사용해서 낚시를 즐겨볼 겁니다. 케미를 꺾을 때쯤 이제 케미를 교체, 그 케미컬 라이트로 이제 교체를 할 때, 아, 제가 채집을 해온 새우를 또 사용을 해서 밤낚시를 진행할 거고요. 수심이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곳이 지금 현재 배수 중이고, 아, 이 깊은 수심에서 생미끼를 사용을 해서 오늘 하룻밤, 아, 그렇게 또 한번 공략을 해보는, 아, 낚시를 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를 제가 좀 채집을 해왔는데 이걸 지금 이제 보관한다고 제가 좀 깊은 데다 이렇게 보관해 놨습니다. 낮에 뜨거워서 그냥 놓으면 죽기 때문에. 새우가 아주 큼지막합니다. 예. 등깨기를 해가지고 공략을 할 겁니다. 아, 외래어종이 있지만 바닥에 수서곤충이라든지, 아, 미끼를 좀 건드는, 아, 그런 이제 방해 요소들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새우를 이렇게 살려서, 예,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음. 개체수가, 붕어 개체수가 상당히 여기가 적을 겁니다. 예. 물론 잉어도 있고 향어도 있고 한데, 야, 그 개체수가 작은 붕어, 어, 다만 이제 사이즈가 워낙, 어, 빅 사이즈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향도 크고 의심도 많고 엄청, 어, 이제 사람으로 치면 굉장히 조심스럽고, 예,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녀석이 이제 어떤 좋은 시기가 맞물려서 진짜 운때가 좋아서, 예, 맞물리지 않은 이상 낚기는 좀 어려운, 예, 그런 붕어들인데, 오늘 뭐 한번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기다려 봐야죠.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기다리는 것밖에. 이거네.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 아, 생미끼를 쓰다 보니까 아, 외래어종 입질만 좀 보고 붕어 입질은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아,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좀 아, 추억이 많은 예, 그런 이제 저수지인데, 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개체수가 많이 줄고, 어, 이제 굵은 녀석들만 아, 낱마리 형태로 좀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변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랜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붕어 입질 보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어려운데 다만 입질을 해주면 뭐 거의 뭐 오자 일단 뭐 기본적으로 훌쩍 넘어가는, 예, 그런 녀석들이 나올 확률이 그런 높은, 예, 물가입니다. 그래서 조과는 좀 내려놓고, 어, 오랜만에, 아, 또 한번 그냥 이렇게 편하게 한번 또 쉬다 갑니다. 예. 예, 이제 예전처럼 배수를 많이 하질 않아요. 예, 이제 아무래도 농사도 그렇고 그 자, 재배하는 작물에 따라서 배수 유무가 또 틀린데, 이제 가뭄이 심하게 지지 않는 이상, 아, 예전처럼 배수가 심하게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이제 제가 봐가지고 올해 여기가 이제 뭐 배수가 좀 진행이 많이 돼가지고 담수량이 뭐 오십 퍼센트 이하로 훅 떨어지면, 어, 다시 한번 이곳을 찾아가지고, 아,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는지 한번 또, 아, 낚시를 통해서 확인을 하는 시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렇게 긴 시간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어, 정리를 얼른 하고, 어, 이제 집으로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남은 새우는 살려주고, 아, 그만 내가 이렇게 좀 놔라 다.